Heart to heart and head to head, here is everything I never said. Lay me down and I will.
네, 피디님. 아, 6월 콘텐츠 보셨다고요? 지난달에 해주신 멘토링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에이, 아니에요. 다 같이 열심히 한 거죠. 우수단원이요. 좀 기대하고 있긴 해요. 네. 아, 지금 7월 콘텐츠 편집 마무리하고 있고 8월 콘텐츠 기획 단계 있어요. 아, 안 그래도 이번 8월 콘텐츠 기획하면서 피디님 그냥 왔어? 그렇지.
야, 요새 너 너무 바쁜 거 아니야?
어제도 기획안 쓰다 밤샜어.
뭐 쉬어가면서 해. 니 그러다 쓰러지겠다.
보고 싶은데 오늘도 회의 있어서 이따 저녁 회의 가야 돼.
와, 근데 나는 학교 다니는 것만 했는데 너는 학교 다니면서 기자단 활동까지 하고 진짜 니 대단한 것 같아, 진짜. 아, 네가 만든 영상 보려면 어디서 봐야 돼?
유튜브에 도킹어바웃 검색하면 나와.
이거 빼죠 그냥 기자님.
아니, 연준 기자님, 이걸 어떻게 빼요? 뺄 수가 없어, 이거는. 꼭 필요한 장면이라니까.
우리 CJ야.
기자님, 이거 꼭 넣어야 돼요.
분석 죄송합니다.
누구시죠?
네?
네, 피디님.